어느 분이 오실까?
안녕, 안녕. 네. 그럼 지금부터 컨셉 평가 신곡 공개해 주세요.
마지막에 이렇게 나가면 <laughs> 있잖아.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스타쉽 장원영 연습생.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FENT 김도아 연습생. 그리고 다음 연습생은 AKB48 혼다 히토미 연습생.
귀여운 사람들 모였다.
AKB48 고토모에 연습생. 바나나 컬처 김나영 연습생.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리고 다음 연습생 NGT48.
やりたかった感じのコンセプトの曲だったので嬉しかったです。
히토미랑 원영이 해보자.
私はあまり経験がないんですけど、원영はセンター経験があるから負けないぐらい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
거기 해볼까? 어머어머 난 널 볼 때면 온몸이 베베베.
で、以前から私はあまり歌が上手じゃないっていう風に言われることが多いので少し不安です。
幸せならこの手を握って。
음정이 많이 불안해요.
어머머나 너 볼 때면 온몸이 베베베.
잘하네.
잘하네.
음.
아, 감사합니다.
잘 어울리고 잘해서 뭘 얘기해줘야 될지 모르겠네.
すごく嬉しかったし、自信がつきました。レッスンの時に先生からも歌声がすごいこの曲に似合ってるねっていう風に褒めていただいたり。
어머머나 너 볼 때면 온몸이 베베베.
잘하네.
히토미가 이 노래에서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첫 번째로 볼 팀은 롤링 롤링 팀입니다.
히토미랑 원영이랑 둘 다 임시 센터였는데 둘 다 다 살아남았네. 센터가 히토미, 그다음에 원영이.
네. 네.
둘 다 순발식에서 살아남으면 누가 센터가 될 것 같아?
센터가 지금.